안 시키나?
많이 하고 왔는데 뭐예요?
네? 소주는 안 시켜.
그냥 동네 돌아다니는 그냥 길 똑같은 거예요.
미국 일단 영국에서
이 목사님 조심해.
뭐 프린스턴이나 그런 데는 그래도
예. 여기 뉴헤이븐.
요새는 간판도 이상하고 출발해서 오늘은 우리가 예일대학교 이제 보스턴 가기 전에 예일대학교에 왔습니다.
캠퍼스가 콩이라도 하는데 여기는 그냥 현대식 그냥 우리 동네 길 똑같아요. 그냥 건물 있고 식당도 쫙쫙 있고 오래된 건물들이 있고 그냥 있고 캠퍼스라고 생각하면 그렇지 않죠.
우리 이현수 목사님 오래간만에 만나서 한마디 말씀하세요.
하버드만 봐도 그래도 그
Thank you.
이제 실시간으로 다 보내요.
학교의 캠퍼스 모양이 있어요.
아, 어디 그래요?
그럼.
아, 반갑습니다.
거기는 섹션이 좀 다른데 현대식 건물하고.
예.
근데 여기는 그냥 현대 빌딩하고 뭐 오래된 고풍스러운 건물들도 있는데
아, 반갑습니다. 누가 그, 아니, 저기 우리 집사람한테 얘기를 해야지.
아, 사모님.
학교라기보다는 그냥 어느 동네 온 것 같아요.
아이고, 보고 있네요.
런던에 있는 대학교에서 독일
건강하시죠?
아, 그래요?
멋이 없어요. 지역단체 저거 문화 달라야지.
아, 노예 때 오면 뵈면 좋은데.
학교 이름 하버드가 자기가
<laughs>
여기 아주 유명한 미스터 국밥집인데 우리 목사님들 오늘 10분 같이 와서 지금
학교를 안 가면 가봤다고 하면 자기 시간에
캠브리지 같은 데는
저녁 식사 지금 이렇게 먹으러 왔어요.
다 떨어져 있는 역사가 670년 됐다 이러지.
박경호 선교사님 계시고, 예, 백경호
여기는
그렇지.
목사님, 우리 집사람 한번 인사하세요.
다 떨어져 있는 역사 사이언스 빌딩 여기는 인프라스트럭처 그런 거 말고
아, 예, 어떻게 안 보이네요, 사모님.
아니, 이제 보일 거니까.
아, 예.
대신 뭐 브리스톨이라는데 아버딘 뭐 웨일즈 이런 데 가면 우리가 기대하는 한국에서 아는
사모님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영상 한 거예요.
예.
아, 야, 대학은 이런 데 다녀야지. 자유대학이나 서당교육 쪽에 있는데 당시에는 거기밖에 원래
미국에 미국도 시골에 있는 대학들은 예뻐요.
예, 잘 도착해서 이제 아주 유명한 국밥집 왔습니다.
보고 90년대가 됐으니까 훔볼트
예, 반갑습니다. 또 연락할게요.
커네티컷.